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. 창조세계 회복을 위한 녹색목회 세미나가 부산에서 열렸습니다. 기독교 신앙 안에서 생태적 회심을 다짐하고 구체적인 녹색목회 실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한국교회 녹색목회 세미나가 열렸습니다.
교회는 물론 그리스도인들의 각 삶의 자리에서 단순, 소박, 절제의 삶을 실천하여서 기후위기 시대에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또 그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.
이번 세미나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기후정의위원회와 기독교환경운동연대가 함께했으며 기후위기 시대 창조세계를 회복하는 한국교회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.